십일월 이제 중반, 중순, 후반, 십이월 초 등산 가거나 뭐 축구하시거나 골프하시거나 이런 하는 분들이 많으신데, 이때 많이 발생하는 질환이 바로 비복근 파열, 종아리 근육이 파열되는 겁니다. 우리가 흔히 염좌, 좌상 이런 이제 어려운 운동 손상 용어들이 있는데 혼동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그 근육이나 힘줄의 손상을 좌상, strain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종아리 근육이 파열된 것도 이제 strain, 좌상의 범주에 들어가는데요. 이게 범주를 일 도, 이 도, 삼 도 세 가지로 구분합니다. 근데 이제 삼 도 같은 경우는 완전 파열이기 때문에 뭐 수술 적응증이고 완전히 파열됐으니까 누구나 티가 잘 나죠. 그리고 이 도 같은 경우도 아, 누가 봐도 이거 파열됐다 싶을 정도로 혈관의 종창, 피가 나와가지고 멍이 있거나 혈관 종창이 돼 있고 뻑 소리가 난다거나 아니면 스스로 아, 이거 흔한 말로 나갔다, 종아리 나갔다, 찢어졌다 라는 걸 이제 본능적으로 느끼시는데요. 이제 일상생활 하실 때 주의하셔야 되거나 좀 놓치기 쉬운 점이 일 도 좌상입니다. 그 일 도 좌상은 근육이나 이제 힘줄, 섬유의 일부가 뜯어져서 나타나는 건데요. 그래서 통증 자체가 막 심하지 않고 움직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리고 그 아픈 부위를 오히려 누르면 시원한 듯한데 그 부위를 눌렀을 때 오히려 누르는 자극이 더 지금 미세 손상이 난 거를 더 주무르거나 누르면 더 찢어져서 악화시키는 경우, 그런 경우를 제가 진료하면서 너무 많이 봐가지고 일 도 좌상의 경우도 주의하셔야 됩니다. 자, 오늘 살펴볼 종아리 근육 파열은 제일 흔하게 이제 보통 등산하다가 아니면 아침에 몸 풀지 않고 조기 축구하다가 아침 일찍 그 새벽티, 아침 이른 티로 그 붙이다가 갑자기 누가 뒤에서 돌 던진 것 같다 하면서 쳐다보거나 아니면 심한 경우 퍽 소리 난다고 하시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제 치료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종아리 근육이 파열됐을 때 완전 파열의 경우는 저도 전원을 하지만 일, 이 도 정도의 파열로 진단을 받고 그리고 초음파상으로도 확인이 되는 경우에는 이건 한의학적 치료가 아주 빠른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이제 운동선수분들이나 제가 바깥에서 진료 의무지원 현장에 갔거나 아니면 진료하시는 분들도 보통 한의학 치료를 병행해서 침, 약침, 테이핑 치료를 초반에 위주로 일, 이 주를 집중적으로 시행을 하게 되는데요. 그럼 원래 받은 진단 주수보다 깁스하거나 이제 보조기를 차거나 하는 주수보다 보통 훨씬 빠르게 단축되고 그, 그동안 치료를 병행하는 동안 근육의 위축이나 근력 약화가 병행되지 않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한의원 치료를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고요. 우선적으로 근육 파열됐을 때 하는 경우에는 그 종창 부위, 염증이 생기고 멍이 생긴 부위에 이제 침, 약침 치료를 통해서 부종을 빼고 혈액순환을 촉진해서 빨리 그 근육의 재, 염증도 제거하고 재생을 촉진합니다. 그런 다음에 보통 근육 파열은 종아리 근육이 이렇게 아래에서 위로 가면 파열은 보통 이렇게 가로로 수평하게 일어납니다.
그래서 만져봤을 때도 만약에 이렇게 쓱쓱 했을 때 걸린다 싶으면 거기서 아, 이게 파열이 있겠구나 하고 그 부위에 초음파를 해보셔도 되고요. 더 정확하게 심부 파열인 경우에 엠알아이를 해봐야 되지만 보통 이렇게 촉진해보는 것만으로도 흔한 종아리 파열을 한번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렇게 됐을 때 테이핑은 비복근 테이핑이라고 하는데 비복근 가자미근 이 두 가지를 하지만 보통은 일반적으로 비복근 파열이 제일 흔하기 때문에 비복근 쪽에 이게 시작하는 부분, 끝나는 부분으로 해서 테이핑을 엮고 파열된 부위가 만약에 여기다 하면 거기를 감싸는 부분으로 이렇게 감는 테이핑으로 해줘서 치료를 마무리를 하고, 그렇게 해서 보통 초반 일, 이 주 경과를 지켜보고 이제 테이핑도 안 하고 활동 근력이 제대로 작용하는지 하는 형태로 진행이 됩니다. 네. 종아리 근육 파열, 특히 비복근 파열은 이렇게 갑작스럽게 추워지는 날 아니면 피로도가 많이 쌓였을 때 많이 나타나거든요. 이때 이거 예방하기 위해서 제일 중요하신 건, 보통은 그래도 운동 좋아하시는 분들은 운동 전에는 스트레칭을 하시는데 운동 후에는 스트레칭을 마무리 정리 스트레칭을 안 하시거든요. 그럼 운동하는 동안 쌓인 근육 피로도가 회복될 틈이 없이 또 다음날 운동하게 되고 연달아 뭐 라운딩이 잡히셨다든지 아니면 다음날 연달아 경기가 잡혔다든지 이런 식으로 되는 피로 누적이 쌓였을 때 근육이 수축되고 뭔가 긴장된 상, 피로도가 쌓였을 때 이제 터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운동 전 스트레칭도 중요하지만 운동 후에도 우리가 비복근 스트레칭이라든지 전체적으로 근육을 풀어주는 스트레칭을 하시는 게 좋, 좋다고 설명드리고 꼭 운동 후 스트레칭 잊지 말고 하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